그러니까 내신 거는 우리가 우리 우리 동요를 살리자, 우리말 동요를 살리자, 이것이 첫 우리 사업이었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신문 잡지에도 크게 내주고 또 등사판 때 인쇄도 인쇄할 돈이었고 그러니까 등사판지로 바뀌어서 국민학교도 보내고 그래서 어 아주 가난하게 몇 사람이 시작한 거죠. 동요 운동을. 그래가지고 이제 학교로 보내면 이제 학교에서는 남의 나라 노래만 신나서 가르치다가 진짜 우리 말로 된 동요를 보니까 반갑고 고맙고 해서 그런 게 생기면은 각 그때 이제 방송국이 처음 시작됐었습니다. 천구백이십팔 년인가 그렇죠, 제가.
네, 네.
거기서도 어린이 시간인데 어린이 시간 남의 나라 거, 서양 거 아니면 일본 거 어색하게 번역해갔는데 번역이라는 게 제대로 되지도 못했어요. 에, 그랬다가 이제 동요가 틀어나오니까 두루두루 방송국에서 방송을 하고 그래서 나중에 퍼지고 보급이 되고 그렇게 됐죠. 천구백, 구백, 그 이제 몇 사람이 모여서 대다수 사람이 모여가지고요. 우리, 우리가 우리 힘으로 이 동요를 짓자. 어른들 흉내내지 말고 우리 생각을 동요로 펴자. 그래서 이제 처음 시작한 것이 동요 부르기, 동요 퍼, 퍼뜨리기 이런 거였는데, 그래서 이제 이름을 뭐라고 지느냐. 그러면 슬픈 일에도 있고 또 깊은 뜻이 담겨 있는 일도 있지만 우리 새로 살아가는 아이들이니까 새 사람들이니까 이름을 새싹회라고 하자. 그래서 천구백오십육 년 일월 삼일 날 몇 사람이면서 새싹회가 시작된 거죠. 네.
그 뒤에
저 이제 그 동요, 동화 주로 저, 저 일본 거나 서양 거를 우리말로 옮긴 게 아니고 차, 좀 서투르지만은 창작 동화가, 창작 동요가 이렇게 시작이 된 거죠.
예.
음, 음, 오래 살지 못했어요. 서른두 살에 들어가는데 우리가 저 소학교가 어, 교운동에 있는 교동 보통학교에 다녔는데요.
네.
교동 보통학교 바로 건너편이 천도교예요. 천도교당인데 거기 이제 소파 방정환 선생이 이십 대부터 거기 드나들었거든요. 그분이 누구냐 하면 손, 삼십사 비 중에 한 분인 손병희 선생의 사위예요.
네,
오래서 장가 가가지고요. 그 관계로 이제 거기 개벽사라는 출판사가 있어서 개벽이라는 잡지, 여성들 위해서 신여성, 그리고 어린이를 아이들 잡지를 내자. 그래서 소판 선생이 어린이라는 이름을 지어가지고 어린이 잡지가 나오기 시작했죠. 저도 이제 그때 동요를 쓰기 시작했는데, 그래서 소판 선생을 가서 만나니까 서, 그때 서른 살쯤 된, 됐는데 굉장히 뚱뚱한 분이 양쪽 손을 잡으면 잡아지질 않아요. 배가 나왔어요.
어.
그렇게 뚱뚱한 분이 있어요. 근데 그분이 이제 아이들 많았고 옛날 얘기 들어주는데 아주 얘기를 잘하시는 분이죠. 아주 유명하신 분인데. 그래서 춘동에 강당이 큰 거 있지 않습니까?
네.
거기 빌려가지고 뭐 마이크니 그런 것도 구경 못했을 텐데 소리 소리 질러서 애들에게 재밌는 옛날 얘기를 들려주고 그러다 그분이 서른두 살에 일찍 돌아갔어요. 그때 약도 제대로 못 쓰고요. 병원도 제대로 못 댕기시고 아주 구차하게 사시다가 돌아갔죠.
네.
네.
예.
그래도 그 어린이 잡지를 통해서 또 어린이 잡지에 동요가 나기 시작했던, 했거든요. 또 윤, 윤구영 선생의 그 작곡도 그게 나기 시작하고.
예.
그래, 그런 공로, 공로가 크죠, 그 어린이 잡지.
예.
그래도 그 너무 일찍 돌아간, 너무 어리, 어린이가 천구백이십오 년 그때 생긴 건데, 그것은 이제 일본 유학생들이 일본 애들은 고도목로 히 그래가지고 어린이날을 지냈거든요. 잔칫날로요.
예.
근데 우리는 그게 없잖아요. 이건 우리도 만들자. 그래가지고 이제 오월 일일을 어린이날 이렇게 정했었어요. 어린이날. 근데 오월 일일 그러니까 처음에 메이데이 했는데 오월 일일 메이데이거든요. 그래서 좌익들이 크게 아주 행사하고 시가 행진도 하고 데모도 하고 저런. 그래서 오월 오일을 표시해서 이제 오월 첫 공일, 오월 첫 공을 이렇게 정했어요. 그랬다가 오월 첫 공이면 어느 해는 오월 일일이 첫 공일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러지 말고 그럼 오월 오일로 하자. 알기 쉽게. 그래서 우리 몇 사람이면서 그럼 오월 일일이니 어린이날 이러지 말고 오월 오일을 어린이날 이렇게 하자 발표했더니 신문에 그걸 크게 내줘서 그때부터 오월 오일, 그것은 오월 일일을 표하고 에, 하루를 우리가 정하자는 걸 오월 오일로 했죠.
예.
그래서 어린이날 노래도 그때 진 겁니다.
예.
그때 이제 날아라 새들아 푸른 하늘아 달려라 내모라 푸른 벌판을 오월은 푸르거나 우리들은 자란다. 오늘은 어린이날 우리들 세상 이렇게 시작된 거죠. 그때 된 거예요. 근데 그 그때 그 안기영 선생한테 부탁해서 작곡은 되는데 그분이 북쪽으로 가버렸어요. 그래도 북쪽이라는 사람은 못 보는다 이렇게 되지 않았지. 곡조 하나 생기게 되는데 부르지 못하는 고래가 되는데 그때 이제 문교부에 있던 음악 담당자가 곡을 붙이고 또 이 북간도에 있다가 남쪽으로 살러 오신 윤구영 선생이 곡을 붙이고 그 곡이 몇 개 있다가 그 중에 하나가 지금 살아있죠. 네.
예.
그러니까 어린이날 노래 하나도 따져보면 그렇게 기구해요. 호조토지 못하고 또 또 또 못하고 또.
참, 그 말을 제가 끄리고 싫어하는 거예요.
예.
우리 말에 그 천편일률이라는 말 있잖아요. 그게 그거 같고 같은 소리고 신 같고 그건 천편일률이다.
음.
이런 말이 있거든요. 그, 그 천편일률이라는 걸 배운다면 천품 지인다는 얘기하고 이제 천편남짓 <laughs> 이렇게 남짓을 하나 붙여서 이제 천편이 좀 넘어요.
아, 예. 예.
근데 한때는 내 어리석게 그걸 자랑을 했어요. 천편이 넘는다고. 그게 자랑이 될 게 아니고 그렇게 많은 천편 가운데 쓸만한 게 몇 편 되느냐 이렇게 생각할 때 많이 지었다고 자랑이 아니라 단 한 편이라도 좋으니 오래오래 남는, 오래오래 우리 어린이를 웃기기도 하고 울리기도 하는 이런 노래를 지어야 될 거 아니냐. 지금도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지만요. 그래서 이제 곡도 이제 여러 사람이 곡을 붙이고 싶지만은 마땅한 도요, 노래만, 노래말도 작사 이런 걸 이제 제가 이제 노래 많이 이렇게 한번 만들었는데, 그래서 이제 제가 지으면 이제 곡이 태어나고 못 이랬는데, 제가 몇십 년 전에 윤석중 동요 오이오곡집 이런 걸 낸 책이 있어요. 오이오곡집이라는 건 오백이십오 곡집 들어있어요, 작곡. 어디 그때 작곡하는 사람이 곡을 붙이고 그래서 그게 오백이십오 곡을 모아가지고 책이 하나 나온 게 있습니다. 그게 크게 기름, 우리나라 동요 역사에도 기름 들어가는 책이죠. 오이오곡집을 했는데, 거기에 이제 제가 낸 책 중에 오백 곡, 그리고 거기 이제 우리나라에 또 아주 어떻게 움직일 수 없는 딱한 억울한 부끄러운 이런 역사가 하나 있는 게, 그 전에 그는 도요란 말도 없이 창가라고 그래서 불렀는데 전부 어른, 어른 창가예요. 애들은 앞만 봐도 애들이 부를 게 아니에요. 그게 어려웠어요. 국민학교 노래책을 보더라도 아주 어려웠거든요. 노래말. 그걸 뭐 별 뜻도 없고요. 그걸 배우고 자라서 그때 이제 우리 어린 사람 몇 사람이 우리끼리 모여서 정말 우리가 부를 수 있는, 아이들이 터놓고 부를 수 있는 도요를 지쳐서 그때 기쁨사라고 그랬던 거예요. 이름은. 모임 이름을. 기쁨사라는 게 이제 우리가 이 노래를 뭐 울면서 부를 노래만 짓지만 뛰어놀면서 즐거우면서 웃으면서 부를 노래를 지쳐서 기쁨사라는 걸 만들었는데, 그때 기쁨사 동인들이 신동요 중에 널리 퍼진 게 많아요. 그때 이제 그 울산에 올, 저 서덕철이라든지 또 이 저쪽 내려가서 부산 근처 신고성, 윤복진 이런 사람들이 전부 동요에 열심히 짓고 그랬죠. 이북에서는 원산의 이정구, 또 저쪽 그 평안도 쪽에 송완수 이런 동요를 쓰는데 좀 서투르기도 하고 잘 맞지도 않지만은 그래도 우리말 노래를 더 살려서 쓴 이런 걸 개척한 사람들이죠.
네.
네.
그.
네.
그때 어린이라, 그때 어린이란, 어린이란 잡지가 한 권에 얼마냐? 오전이에요. 그 요새 돈으로는 화폐 계약이 그때 도건되고 했으니까 우리 돈으로 따질 수도 없죠. 오전이 지금 돈으로 얼마냐? 그 환산하기가 어렵지 않습니까? 그 오전이라도 그게 잘 안 팔렸거든요. 그래가지고 코딱지밖에 없는 타브로이드 판 이런 게 어린이였는데 거기서 이제 제가 제 봄을 발표한다면 제 이름이 나고 그러니까 어린 맘에도 신이 나서 그때부터 짓기 시작했죠. 그러니까 빼앗긴 봄 때문에 내 동요가 살아난 거죠. 그때부터 쭉 지, 지었습니다. 네.
예. 그러면은 지금까지 지으신 그 동요가 이제 동요에 대해서 쭉 한번 말씀을 해주시죠.
네, 그래서 이제 그때는 그, 그, 그때는 뭐, 지금은 원고료, 뭐 작사료 이런 게 붙어 다니지만 그때, 그전에 그런 것도 없죠. 내 주기만 해도 고맙고 자랑스럽고 이렇게 된 거거든요. 그래서 그때 이제 봄에서부터 시작돼가지고 드립 때 열심히 학교에서도 작문 시간에, 그 장, 그 작문 시간이라고 했습니다. 글짓기 시간을. 작문 시간에 전 앉아가지고서는 선생 몰래 소리로 가려가지고서는 노래를 지었는데 동요를 쓴 거죠. 그때 이제 지금 말씀드린 그 봄이라는 게 제가 처음 우리말로 쓴 제 동요였죠.
예.
그때 자꾸 이제 발표가 됐는데, 어, 그때 이제 그 동요 작곡하는 사람이 우리나라에 없었어요. 이상준 씨라는 분이 현문학교 음악선생이 계셨는데, 차가 그래가지고 그분이 몇 곡 지은 거 있지만 너무 어려워서 어른도 따라 부르기 어려운 이런 동요가 있으니까 그 애들 세계로 들어갈 수가 없고요. 그때 이제 일본 유학 가던 윤구영 씨가 일본 아이들은 어려서 동요를 배우고 그러는데 우리나라는 그게 없으니까 자기가 이제 동요를 혼자 지었죠. 누가 노래말, 그때 노래말이라는 것도 그때 작사, 작사, 작곡 이랬는데 그때 내 어린 생각이 또 작사라면 무슨 소리인지 알 수도 없잖아요, 작사. 그래서 노래말이라는 걸 내가 한번 썼더니 문교부에서 어, 그걸 듣고서는 끄떡끄떡 하더니 그 좀 작사라는 것보다 노래말이라는 게 알아듣기 쉬워서 국민학교에서 나온 노래창에 노래말 아무개 이게 시작이 됐죠.
음.
그러니까 노래말이라는 건 제가 어려서 알아듣기 쉽게 내 멋대로 지은 거에 하나 우리말을 하나 살아서 오래 가게 그렇게 됐죠.
음. 예.
그래서 이제 노래말이 이제 시작이 되는데, 어, 작곡하는 사람이 그 윤구영 씨가 이제 일본 유학할 때 일본 애들이 저희들 노래를 지어서 부르는 게 그때는 이제 일본의 나카야마 신페, 기다라 아쿠시오 이런 사람이 작사 작곡 이런 걸 하고 그랬는데요. 그래서 그분이 지은 게 뭐냐면 밤달에 푸른 하늘을 나서 하얀 쪽배기. 그것이 우리나라 최초의 동요라고 부를 수 있는 작사 작곡을 이제 윤구영 씨가 했는데, 그것도 이제 멜로디에 그 어디 뭐 일본의 그런 노래가 있다고 해서 또 그 험자 무살비 그 전에 있었는데, 그건 그런 거 들추지도 못한 게 원체 우리나라 동요 없다가 첫 동요니까 그런 거 아는 사람은 알아주지만은 그 굉장히 반달이 우리나라 대표적인 동요가 됐죠.
네.
그래서 이제 거기서 이제 윤 선생이 신이 나가지고 와서 그래서 딸이야회라는 건 동요단체나 만들었는데, 딸이야회는 이제 동네 소녀 아가씨들을 모아가지고 그분이 작곡한 걸 가르쳤죠. 그래서 밤달이라는 첫 동요집, 우리나라 동요 작곡집을 내는데, 거기는 열 몇 편지 전부 그 곡이 그 윤구영 작곡으로 이렇게 됐습니다. 거기에 들어갔던 것 중에 끝끝내 유, 뭐 두고두고 부르게 된 건 이제 보일듯이 보일듯이 보이죠. 두루미 그런 것도 있고요.
네.
또 꼬부랑 할머니, 꼬부랑 깡깡이 할머니 뭐 이것도 있고요.
할머니.
에, 또 설라 까치까치 설라 뭐 이런 것도 있고. 그때 거기에 있던 게 그대로 전국에 퍼져서 학교에서는 안 가르치니까요. 한국, 한국말 노래는. 예배당에서 이제 주일에 아이들 모아가지고는 그걸 배우고 가리고 신이 나서 집에 가서 부르고 그랬죠.
네.
아주 저 우리나라 동요가 그렇게 기구하게 슬퍼, 슬프게 숨어서 보는 그런 노래로 시작이 된 거죠. 그게 제대로 발표가 안 됐다가 소파 강정환 선생이 천구백이십삼 년에 어린이라는 잡지를 내렸죠.
네.
어린이. 그때 이제 어린이란 말도 어린 이자를 아이들에게 이자를 붙였죠. 애, 애들, 애놈, 애새끼 이렇게 불러치지 이자를 좀 대접한 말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 소파 선생이 어린이라는 잡지에 어린이라고 돈 썼죠.
네.
그때 이제 육당 최남선 선생은 아, 아이들을 위해서 잡지를 하나 내셨는데 그때 아이들 보이 그랬어요. 아이들 보이나 보는 곳, 그런 걸 보는 곳, 거기는 우리가 아이들 보이. 이게 난 그 어려서 보이가 이런 말이야. 이제 영어가 아니라 아이들 보이니까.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었는데 아이들 보이는 아이들 보는 것. 이런 걸 아이들 보이. 그 우리나라 아이들 잡지로는 어린이보다도 먼저 난 그 아이들 보이가 있죠.
네.
그때 그, 그 책을 뒤져보면은 동요라고 해서 낼 거는 창가는 있었어요. 창가, 창가라고 해서. 그러니까 우리나라 동요가 아이들은 여전히 자라났지만은 아이들 부를 노래는 아주 군색하게, 인색하게, 또 어른들 눈치 보면서 애들이 또 노래 부르면 시끄럽다고 나가서 부르라고 이런 시대였거든요. 우리 어려서는. 거기서, 거기서 그 생기는 것도 없고 알아주는 것도 없고 낼 데도 없는 동요들 몇 사람이 애써서 줬는데 그 중에는 어, 보, 그때 봄편지랑 연못가에 새로 핀 버들잎을 따서요. 우표 한 장 붙여서 강남으로 보내면 작년에 간 제비가 푸른 편지 보고요. 조선봄이 그리워 다시 찾아옵니다. 조선봄이라는 것은 조선이라는 말을 터놓고 못했기 때문에 우리 봄이 그리워 이렇게 고쳐서도 불렀는데 그게 이제 서덕철이라는 분이 짓고 작곡은 윤구용. 그때 윤구용은 이제 동네 소녀들을 막아가지고 딸이야 회라는 걸 만들었어요. 자기가 작곡한 동요를 그 아가씨들이 부르고 그래서 퍼뜨리고 그랬죠. 그래서 서덕철이 봄편지가 거기 어렵지만 좋았었는데 그 전에 서덕철 울산 소년인데 한번 찾아갔어요. 너무 반가워서. 찾아갔더니 웬 여자가 하나 나오는데 뭐 누가 너 찾는다 나가봐라. 근데 나오질 못해요. 보니까 서덕철이라는 사람이 시골 그때 그, 그 사람 나이가 열여덟인가 그렇죠. 지금 열다섯 살이니까. 근데 이 안, 말하자면 좋지 않은 말로 앉은뱅이에요. 일어나지 못한. 아, 앉은뱅이가 지은 게 봄편지예요.
음,
그런 깨끗한 아름다운 동요거든요.
네,
그 그때 제 생각엔 아, 몸이 저렇게 불편하고 바깥 구경은 하지도 못했지만 방 안에 갇혀서 이런 깨끗한 이런 아름다운 동요가 나올 수 있구나.
아,
그 우리도 될 수 있다는 게 되레 그런 사람이 안 돼. 우리가 깨우쳐 준 거죠.
네,
그래서 거기서 하루 이틀 먹어가지고 딴 것도 보고 그랬는데 그분이 그때 동요를 열심히 짓다가 일찍 돌아갔어요. 외출을 못했으니까요. 걷지를 못했어. 그래서 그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대표적인 동요 가운데 하나는 봄편지. 그 봄편지라는 어, 동요 제목도 재미있거든요. 봄편지. 음. 봄을 알리는 편지니까요.
네,
연못가에 새로 핀 버들잎을 따서요. 우표 한 장 붙여서 강남으로 보내요. 작년에 간 제비가 푸른 편지 보고요. 조선 봄이 그리워 다시 찾아옵니다. 그때 그렇게 불렀죠.
네,
나중에 오리라고 가서 불렀죠.
네,
그러니까 동요 한 편도 뒤져보면 전부 그런 비굴, 스름, 슬픈, 외로운 이런 것이 들어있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이제 한평생 동안 그 부끄러운 얘기 오래 지었다는 게 자랑이 아니고 칠십이 년 동안 어려서부터 이 나이 때까지 동요를 채고 주는데 그 많이 잊었다는 게 자랑이 아니고 지금 와서는 그렇게 많은데 별로 도운 게 있지 않느냐 내 생각에 있지 못하잖아요. 그게 부끄러운 생각이 들고 그랬는데 그래서 그 전에 진 동요도 좀 요새 옛날에 그 책을 뒤지다가 헌 책, 그냥 툭툭이라고 하는데 연필에다 끄적끄적해서 어, 내가 쓴 노래 한 편이 나왔어요. 그게 뭐냐면 어, 낯이 서러 설인가, 서러워서 설인가, 우리에겐 설날이다, 일어서는 날이다. 근데 그래 어려서 그렇게 지었거든요. 그때는 뭐냐면 어, 설은 이제 일본 설이다, 외설이다 해서 양력설을 안 지었고 한국 사람은 음력설을 치지 않았습니까? 그, <coughs> 그래서 설날 하는 것도 그때 어린 생각에 이 설날에는 설다는 게 아마 제 나라 설거좀 뺏겨서 제대로 설지 못하고 학교에서는 그날 공부를 더 시키고 그랬거든요. 그러면 공일은 뭐 어림도 없고요. 한 음력설은 그날을 공부를 더 시키고 시험도 비우고 이랬어요. 왜 음력설날 빠지는 애가 많으니까 그날 시험 그렇게 기, 귀국하게 자란 게 우리나라 동요입니다. 그래서 그 동요도 그때 그런 생각을 저 품은 제가 동요를 하나 지어내는데 낯이 서러 설인가 서러워서 설인가 우리에겐 설날이다, 일어서는 날이다. 그 설날을 설날이라고 해가지고 일어서는 날. 그래서 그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어린애가 지은 거지만 제 생각으로는 거기도 한이 맺혀 있는 나라를 뺏기고 설조차도 제대로 쇠지 못하는 이런 게 거기 숨어 있죠.
예,
그 터놓고 얘기는 할 수 없고요.
예.
그래서 그게 한동안 많이.